우리는 살면서 큰 힘을 원할 때가 많이 있어요. 나를 도와주고 나를 이끌어줄 수 있는 커다란 힘이 내 곁에 항상 있다면 얼마나 든든하고 좋겠어요. 그래서 신에게 의지도 하고 명상도 하고 우주님도 찾아봅니다. 그런데 사실 나를 돕고 나를 이끌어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힘은 우리 내면에 있답니다. 그 어떤 것도 나의 내면에서 올라오는 힘보다 강하고 깊을 수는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기 신뢰감이에요. 자기 신뢰감은 내가 나를 깊게 믿고 의지하는 감정입니다. 내가 나의 절대적 응원군이 되고 끝까지 함께하는 굳은 느낌을 말합니다. 자기 신뢰감은 우주를 창조하고 남을 만큼의 강력한 힘이 있어요. 내가 나에게서 느낄 수 있는 가장 충만한 감정이며 실제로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창조할 수 있는 에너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자기 신뢰감을 어려서부터 키우지 못했어요. 반대로 자기 불신감을 만드는데 더 많은 에너지를 쏟았죠. 자기 신뢰감을 키울 수 없도록 만든 마음은 바로 세 가지의 어두운 믿음 때문입니다. 첫째는 나는 부족하고 약하다는 믿음이죠. 이것은 어려서부터 다양한 방법으로 체질화되어 나를 움츠리게 만드는 아주 깊은 믿음입니다. 나는 늘 뭔가 부족하고 약하다는 생각은 나를 지배하는 강력한 힘이 되었어요. 둘째는 나를 도울 수 있는 힘은 늘 밖에 있다는 믿음입니다. 우주를 창조한 절대자나 나에게 복과 죄를 줄 수 있는 힘이 항상 밖에 존재한다는 믿음은 수만 년 동안 쌓아온 인류의 집단 무의식이죠. 셋째는 나는 특별하거나 뛰어나지 않다는 믿음입니다. 치열한 경쟁사회에서 살면서 남보다 특출나야만 많은 것을 이룰 수 있다는 믿음을 형성하고 거기에 의지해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죠.
이런 어둠의 믿음 속에서 우리는 자기 신뢰감을 키운 것이 아니라 자기 불신감을 더욱 키워왔어요. 그래서 점점 더 불안하고 조급해지고 뭔가 밖으로 밖으로 더 많은 것을 찾아 헤맸죠. 그러나 나를 돕고 이끌어주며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강력한 힘은 오직 내 안에 있습니다. 바로 자기 신뢰감이죠. 그러면 자기 신뢰감을 키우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까요? 첫째, 나는 나를 기꺼이 믿어보려고 라고 자연스럽게 속삭이세요. 나는 나를 기꺼이 믿어보려고. 그냥 의지를 불태우거나 다짐을 하지 마세요. 편안하게 내 자신에게 자주 이야기하면 됩니다. 둘째, 나는 나를 끝까지 응원하려고 라고 할 때의 느낌을 경험해 보세요. 나는 나를 끝까지 응원하려고. 내가 나를 끝까지 응원할 때를 생각하면서 그 감정에 잠깐이라도 몰입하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셋째, 나는 나를 편안하게 바라보려고 라고 하면서 실제로 나를 편안하게 바라보는 연습을 하면 됩니다. 나는 나를 편안하게 바라보려고. 이 세 가지 방법은 우격다짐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다정한 연인이 서로 정담을 나누듯 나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자주 속삭이고 대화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자기 신뢰감을 느끼고 성장시킬 수 있어요. 그러면 알 수 있죠. 그 힘은 우주를 창조하고도 남을 만큼 강력하며 그 어떤 신보다도 위대하고 나를 지켜주고 이끌어준다는 사실을요. 그 에너지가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창조한답니다. 오늘도 내일도 자기 신뢰감을 맛보고 즐기고 키우세요. 오늘의 편지를 마칠게요.